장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마태복음 팔 장부터 구 장까지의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볼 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구 장 십칠 절 말씀의 이야기가 전체 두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세 가지의 이야기가 하나로 꿰어지는 모습이 팔 장 이십삼 절부터 구 장 십칠 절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함께 읽은 말씀은 처음에 두, 두 가지의 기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 명령하셨는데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그 명령하신 의도와 목적을 잘 나타내 주고 있는 말씀이 주고 있는 기적이 거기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을 통제하시고 그리고 악한 영을 내쫓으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가 구체적 사례를 통해서 생생하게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에 등장하고 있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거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팔 절 말씀에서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령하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말씀 이십삼 절 말씀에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건너편 가기를 명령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그 배를 준비하여서 예수님이 갈 수 있도록 길을 여시고 열어, 열고 그리고 예수님이 배에 오르니까 제자들이 따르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나타납니다. 지금 이 말씀들이 제자도의 근본적인 특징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스승으로 알고 있는 그 제자들은 스승이 가려는 이유와 목적을 알지 못합니다. 왜 건너편으로 가시려고 할까? 지금 이곳에서도 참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왜 가시려고 할까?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건너편 가는 이유와 목적을 예수님 말씀하지 않으시기에 그들은 알 수 없습니다. 그 이유와 목적을 알지 못해도 따라가면 결국 놀라운 일을 만나게 되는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목적하는 일에 그냥 묻어놓고 적극 동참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제자도의 특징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오르신 배에 승선 가능 인원은 그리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직 열두 제자가 완전히 구성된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그보다 더 적은 숫자였을 것입니다. 분명 제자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인 갈릴리 바다를 훤히 꿰뚫고 있는 베테랑 어부들도 있었습니다. 밤중이라고 해도 문제가 될 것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배를 띄웠는데 거기에 별안간 예상치 못한 거대한 풍랑이 닥쳐오는 것입니다. 배가 잠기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 같이 굉장히 큰 바람, 바람과 풍랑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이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는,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우리가 죽겠나이다 외치는 그 모습을 보면 그 시간에 굉장히 급박함을 잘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풍랑이는 출렁이고 있는 배에서 태연하게 주무시고 있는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죽음의 공포에서 자유롭다라는 사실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제자들의 다급한 그 구조 요청에 주무시던 예수님이 깨어나시고 주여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그들의 외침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어나시고 있는 모습, 일하시는 모습이 거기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당장 풍랑에 삼켜질 상황에 놓인 제자들, 다양한 위협과 핍박 가운데 서 있는 그 마태복음 초대 교회의 독자들, 오고 오는 모든 세대마다 만만치 않는 신앙의 현실 가운데 고군분투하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통틀어서 어쩌면 하나님 앞에 주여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외침이 동일한 탄식일 것입니다. 그 탄식 가운데 예수님은 이십육 절 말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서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꾸짖고 있는 그런 모습, 그 모습은 그 뒤에 바람과 바다를 꾸짖는 모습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냥 책망 정도 아니면 권면 정도 이런 정도이고, 그 다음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꾸짖는 모습은 가혹한 꾸짖음이라고 그렇게 표현해야 더 옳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하는 책망을 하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이와 같은 책망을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제자들에게 나와 풍랑 가운데 어디에 믿음의 비중을 두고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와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환경들 사이에서 우리는 어디에 믿음의 비중을 두고 있느냐라고 한 질문을 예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믿음은 당연히 예수님에게 비중을 두고 예수님에게 집중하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지 않아도, 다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기에, 예수님이 가라 명령하시는 말씀이기에 그냥 믿고 따라갈 수 있는 태도, 또한 그 예수님에게 가장 큰 집중을 두고 비중을 두고 집중하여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진짜 예수의 제자들에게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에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사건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가다라라고 하는 지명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거라사라고 하는 지명으로 표기된 지역입니다. 어쨌든 이 지역은 갈릴리 바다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그런 곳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갈 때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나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몹시 사나운 상태라고 한 사실도 거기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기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에 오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외치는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호하고 있는, 칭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거기에 나타납니다. 악한 영인 귀신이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고 있는 겁니다. 악한 영의 권세로 지금까지 사람들을 사납게 위협해서 그들이 있는 곳을 사람들이 다니지 못할 정도였는데, 어쩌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악한 영의 권세보다, 아니 그것에 비할 수 없는 큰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 앞에서 그들은 그럴 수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들의 운명을 직감하듯이 절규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왜 왔느냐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 가운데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라고 하는 표현을 그 악한 영들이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어쩌면 그들의 결국을 잘 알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갑작스런 예수의 등장에 자기들의 때가 단축되는 것에 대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귀신들에게 가라고 명령하시고 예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그 귀신들은 나와서 돼지떼기로 들어가 바다에 몰사하는 일들이 거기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라는 명령 가운데 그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굴복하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있습니다. 앞선, 앞선 사건에서는 바다, 바람이 예수님의 권세 아래 완벽하게 통제되는 영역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 자신들이 마주할 어떤 현실과 악한 영의 그 일들 가운데서 그들도 예수님의 명령에, 예수님의 권세에 굴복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잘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얼마만큼 신뢰하고 있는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바람과 바다도 잠잠케 하시고 악한 영들도 그 앞에 두려워 굴복하는 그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 앞에 우리는 날마다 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동네의 사람들은 예수를 떠나가게 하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기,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를 구원자로 온전히 믿지 못하고 어쩌면 예수를 두려워함으로 그냥 떠나가라고 빨리 황급, 황급히 마을을 떠나도록 간청하고 있는 모습, 다른 피해가 일어날까, 자기들의, 자기들의 어떤 생활의 영역들이, 자기들의 물질적인 영역들이 혹시 피해가 일어날까 하는 그런 염려 가운데 예수를 떠나게 하고 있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혹시 그 예수님의 큰 권세 앞에 예수님을 떠나가시라고, 예수님, 아, 우리 두렵다고 예수님 모른 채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혹시 두려워서, 혹시 이해되지 않아서, 혹시 믿지 못해서 예수님을 떠나보내고 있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 앞에 이유와 목적도 묻지 않고 따라가던, 따라가고 그리고 그분 앞에 굴복하는 그런 모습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들의 모습들을 다시 돌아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앞에, 말씀 앞에 온전히 굴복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가자 할 때 그 이유와 목적도 따져 묻지 않고 그들의 순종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느껴질 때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람과 바다도 또 악한 영들도 굴복하고 통제되는 그 예수님의 권세 앞에서 우리도 믿음이 작은 자들이 아니라 믿음이 큰 자로 주님 앞에 구하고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어려운 영역에서 구원해달라고 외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의 필요를 생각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 복으로 세상의 복이 될 수 있는, 세상에 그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를 믿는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온전히 굴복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해되지 않아도 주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믿고 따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바람과 바다도 통제되고 굴복하고 악한 영들도 그 앞에 두려워 떠는 그 예수님의 권세를 분명하게 믿고 담대하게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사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일터와 생업의 현장들이, 자녀들이 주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한 날 되어서 기쁜 소식으로 왕래하도록 하나님이 간섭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기도한 성도들에게 은혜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도의 응답으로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는 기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적인 기도 시간 갖기 바랍니다.